다 왔어. 고마워, 병재야.
아, 여기 사는겨? 어느 집이요?
여기 근처야.
아, 이 근처 어디?
나에 대해서 너무 많은 걸 알려고 하는 거 아니야? 적당히 알아가는 맛도 있어야지.
아, 그래요? <laughs> 그럼 들어가이.
주말에 뭐해?
주말에 주말엔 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무엇을 할까?
아, 공부. 그래, 너는 공부 열심히 해서 꼭 서울대 가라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서울대 안 갈게요. 그깟 서울대가 무엇이라고 공부가 니보다 중하겠어?
손 줘봐. 저녁 6시 전화에 전화하면 돼.
알겠어요. 무엇이요 이게? 딱지치기 하자는 게 뭐예요?